스토킹.
흐흐흐흐.
요즘 문선이가 뭐가 있단 말이야. 외모 관리도 엄청 하고. 이거 수상해서 안 되겠어.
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이렇게 은밀하게 미행 중인 거잖아, 맞지?
네? 미행이라니. 리더로서 조사의 일부일 뿐이야. 도대체 운선이는 뭐 하는 걸까?
곧 휴가 나와!
뭐라는 거야, 미친놈아!
아니, 갑자기 생각해보니까 군인 친구가 곧 휴가 나오거든.
이 미친놈아! 그럼 말 제대로 해야 될 거 아니야?
야, 야, 섰다!
너 그런 취향이었어, 공남?
아니, 은순이가 갑자기 멈춰섰다고? <laughs>
아, 주어 좀 제대로 붙이라고.
지나가요.
청소는 위험해. 휴, 좋아. 에? 에? 모르잖아. 낡기도 했고 그냥 새 거로 바꾸지 뭐. 으짜!
으악! 아, 뭐야, 씨발까. 아, 진짜 이거 누구야? 에이!
흐흐흐흐. 어? 어? 모르잖아. 오래되어 보이는데 그냥 버리지 뭐. 그렇죠.
으악! 아, 진짜 이거 딱 봐도 늑대지? 뒤졌어. 야, 늑대, 너 진짜?
으짜! 에? 누가 나 불렀나?